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휴한의원 남양주 구리점 구경호 원장입니다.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문의를 하셨는데요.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이것을 이제 줄임말로 피티에스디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피티에스디는 큰 충격을 주는 사건을 경험한 후에 발생하는 신체적, 정신적 증상을 가리킵니다. 이는 일상생활의 질을 저하시키는 심각한 질환으로 다양한 증상들을 동반하는데요. 외상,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의 주요 증상으로는 사건과 관련된 고통스러운, 어, 기억이 반복되고 또 수면 중 악몽을 꾸거나 혹은 사건이 다시 일어나, 일어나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는 플래시백 현상을 느끼고 또한, 어, 사건과 관련이 있거나 또 연상시키는 어떠한, 어, 대상에 대해서 과도하게 반응하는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는 자신이나 혹은 그 타인에 대해서 또, 어, 어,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 또한, 어, 지나치게 예민해서 분노감이나 혹은 타인에 대한 공격성을 드러내는 이런 행동 또한 동반될 수 있는데요. 또 일상생활에 관심이나 의욕이 떨어지고, 어, 긍정적인 감정도, 어, 줄어드는 이러한 증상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 어, 불면이라든지 집중력 저하 또한, 어, 피티에스디의 증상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러한 증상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방치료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 치료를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